자, 도함수를 활용해서 방정식에 대한 실근의 개수라는 내용이 있어요. 내가 예전부터 항상 이야기했던 게 이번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매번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 자, 에프엑스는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의 해를 생각해보자. 그거는 뭐랑 똑같다 그랬죠? y는 에프엑스라는 것과 y는 지엑스라고 하는 두 그래프를 생각을 해서 이 둘에 대한 교점의 x값이니까 x좌표를 생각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제 여기에 나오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 위에 거는 뭐냐? 지엑스가 그냥 영일 땐 거야. y는 영, 그냥 x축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와 x축이 만나게 되는 지점을 생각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 자, 정확한 실근을 찾아라면은 방정식을 풀어나가는 게 맞겠지만 지금은 실근의 개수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면 교점이 과연 몇 개일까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그 방정식을 직접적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그려서 과연 교점이 몇 개인가를 생각해주면 끝나는 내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옆에 어, <clears throat> 뭐 똑같은 소리를 또 그냥 적어놓고 있네요. 그 다음에 삼 차 방정식에 대한 근의 판별되어 있는데 서로 다른 세 실근, 한 실근과 두 중근, 아, 한 실근과 중근, 한 실근과 허근이란 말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졌어. 일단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것을 기본 전제로 까시면 됩니다. 그럼 삼 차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x축과 세 점에서 만나기만 하면 돼. 자, 한, 두 번 휘어가지고 세 점에서 만나게 만들어. 이래 그려질 수밖에 없어. 그럼 극대가 양이고 극소가 음이다. 그걸 이야기하는 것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다. 그 다음에 중근을 가진다는 것은 x축에 접하는 상황을 이야기하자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극대가 영이 되든지 또는 극소가 영이 되는 상황을 생각해 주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에 허근이라는 것은 우리가 표현할 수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하나의 실근만 가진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하나의 실근만 가지려면 이렇게 그려지든 아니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그려졌다라는 것은 큰 거를 신경 쓸 필요는 없어. 그냥 극소가 영보다 크면 극대는 당연히 더 클 거니까. 극소보다 극대가 크다 이 말은 틀린 거예요. 그런데 삼 차 함수에서만큼은 극대와 극소라는 것이 연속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극소는 작고 극대는 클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생겨. 그러면 극소가 영보다 크다 하면 극대가 영보다 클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하나. 극대가 영보다 작으면은 극소는 당연히 영보다 작다는 뜻인 거고, 그래도 하나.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극대 극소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존재한다면 극값을 가질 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극값을 안 가지면은 삼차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삼중근을 갖는 이런 형태가 되든지 그냥 쭉 올라가는 형태밖에 안 돼. 그러면 무조건 실근 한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 극값을 안 가진다면 실근은 무조건 하나다. 단 이렇게 삼중근 형태가 되는 거는 완전 세제곱식인 거예요. y는 x세제곱 같은 거. 영에서 삼중근을 가진다. 요게 약간 특이한 거. 그럼 이 녀석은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 그 말은 미분함수라는 녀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실근이 없다. 얘는 미분함수가 실근이 하나다. 중근이다. 이런 녀석들은 찰랑찰랑거리는 이런 녀석들은 미분함수가 실근이 두 개다라는 뜻인 거예요. 꼭 바랬다. 거기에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그거 설명하면 거의 한 삼, 사십 분 갈 수 있거든. 이십, 삼십 분, 이십 분 이상 가, 갈 거거든. 그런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그냥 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실근의 개수. 요것만 그냥 봐. 자, 에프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는 뭘까요? 에프엑스 그려보면 돼. 몇 개? 는 영. 몇 개? 는 영. X축과 만나는 거 생각해라고. 세 개. 뭐뭐뭐? 이, 삼, 사. 끝난 거예요. 자, 지엑스가 영이 되는 건 뭐죠? 삼 한 개 끝났단 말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지엑스가 영이 되는 거는 몇 개지? 세 개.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만나는 곳을 생각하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해도 직접 찾을 수 있죠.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면 일이랑 삼이랑 오라는 뜻인 겁니다. 자, 뒤에 문제 가면은 그래프를 줘요? 안 줘요. 자, 이 그래프를 생각해라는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상황을 생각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의 해는 과연 몇 개일까? 사 차죠? 여기 뭐 홀수차 있다. 어쨌든 얘를 그냥 에프엑스로 생각하면 돼요. 미분 그래서 사 묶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이 맞나요? 그럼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빼기 이가 되니까 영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고 x의 제곱 이 차가 없네? 그럼 빼기 x. 상수항 보니까 빼기 이, 일, 이, 일의 마이너스, 아 이의 마이너스 되겠죠. 그래서 지금 f'의 x라는 것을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 삼 차 함수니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자, 마이너스 일에서 중근 접해라. 이에서 지나가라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럼 사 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을까? 감소하다가 영 됐다가 다시 그대로 감소, 증가해라. 그럼 영이라는 거를 기준으로 이거는 감소하다가 증가해라 뜻인 거야. 요거는 감소하다가 멈칫하고 다시 감소해라 뜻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생긴 거야. 이런 식으로 생긴 겁니다. 자, 영이래. 자, 이 넣으면 뭘까를 생각해봐요. 이, 대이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영이라는 것은 요 위에 어딘가 있겠지. 맞아요? 교점 몇 개겠어? 조금 두 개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자, 문제 보시면 극대극소의 그냥 개수 찾으라 했다. 그걸 찾을 필요 없고 그래프 개형을 이용해서 푸시면 됩니다. 자, 근의 판별이라는 말이 있는데 음, 요걸 가지고 풀게요. <clears throat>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만족시킨다. 그때 K값 또는 K 범위를 구해보자. 자, K에 의해 가지고 이 삼 차 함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K를 더했대. 그 말은 K가 없을 때가 만약에 이거라면 K가 영일 때, K가 일이라면 전체적으로 일만큼 올라가라는 뜻이고 K가 십이라면 전체적으로 십만큼 올려줘라라는 뜻밖에 안 되죠. 평행 이동을 하는 거야. 자, 그걸 생각해도 되지만 귀찮단 말이야, 그런 게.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n은 항상 음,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불확실한 녀석을 넘겨줘요. 불확실한 거는 넘겨줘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할 거냐? 자, y는 음, 에프엑스는 쓸까? 에프엑스는 하나의 함수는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생각하고 하나의 함수, 또 다른 함수는 마이너스 k를 보자 이 말이야. x에 관해서 이거는 상수 함수, 즉 y축과 수직인 녀석이다 이 말인 거야. Y는 마이너스 k. 가로줄을 칙칙 그어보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때 세 점에서 만날래? 한 실근과 중근이 될래? 한 점에서 만날래? 이런 거를 잡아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뭐만 잘하면 되느냐? 얘만 잘 그리면 끝나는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f'의 x를 적어보면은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나와가지고 육 엑스 묶어주면 x 빼기 일. 그러면 미분함수가 영과 일에서 극값을 가질 수 있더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영에서 극대, 일에서 극소. 그래서 삼 차 함수 그래프가 <clears throat> 극대, 극소 이런 꼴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확하게 이 점은 알아야 돼요. 영, 어 이게 아니다. 여기 영, 요 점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여기 마이너스 k라는 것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k가 요 밑에 있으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겠지. 여기 딱 걸리면 중근 하나의 실근. 여기에 딱 걸리면 중근 하나의 실근. 요 사이에 있으면 서로 다른 세 실근. 위로 올라가면 하나의 실근, 두 허근. 오케이? 무조건 세 개니까 실근이 하나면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마이너스 k예요. 그럼 마이너스 k라는 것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그러면 실근 몇 개? 한 개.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두 개. 중근 하나, 실근 하나. 요, 요, 요거인 상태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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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다음 여기는 영이죠? 마이너스 k가 영이라도 중근 하나, 실근 하나. 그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데 영보다 작아. 요 사이에 있다면 이제 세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다면 위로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몇 개? 한 개. 이렇게 구분만 할 줄 알면 끝나는 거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부등식이네요. 개념은